자, 이번에는 18번입니다. 자, 18번 문제는요. 사실 발전 문제라고 써 있지만요. 그닥 발전 문제는 아니에요. 다만 좀 귀찮게 여러 번 우리 분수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한다. 그거지 그닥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요거를 분수로 고쳐봅시다. 자, 일단 A부터 고쳐봅시다. 자, A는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요. A가 0.1888888 이렇게 갑니다. 자, 우리 8888 없애줘야 되잖아요. 일단 10을 곱해서 10A는 1.8888 한번 나타내 주시고 또 한번 100 곱해서 100A는 18.8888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겁니다. 자, 늘 하던 대로 빼서 90x는 17, 18 빼기 1 됐죠. 자, 그래서 아이고, x가 아니라 a는, 그래서 a는 90분의 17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돼요. 자, b도 갑시다. B는 1.181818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소수점 밑에 없애기 위해서 100 곱해주겠습니다. 100b는 118.181818 이렇게 가네요. 자, 빼겠습니다. 거꾸로 뺀다 생각하십시오. 99b는 117 이렇게 될 거고 b는 99분의 117 하고 나타낼 겁니다. 아, 요거는 약분이 되네요. 그쵸? 9로 약분을 하니까 11분의 9, 1은 9, 9, 3, 27 해서 약분 b는 11분의 13이다 라고 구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C 구해보겠습니다. 자, C는 0.343434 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100C는 34.343434 이렇게 가지요. 자, 이것도 빼겠습니다. 거꾸로 빼는 거예요. 자, 99C는 34 이렇게 나오면서 C는 99분의 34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약분이 그쵸? 안 되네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문제 구해볼게요. 따라서 C 나누기 A 플러스 B인데요. 우리 이렇게 나누기와 더하기가 있을 때는 뭐 먼저 푼다? 그렇죠. 나누기 먼저 푼다라고 했습니다. 자, 99분의 34에다가 나누기 A인데 A가 아까 90분의 17이었어요. 90분의 17. 그 다음 더하기 B 11분의 13입니다. 자, 우리 여기 먼저 계산하는 거 아시죠? 자, 99분의 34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17분의 90, 그쵸? 요거 먼저 계산을 하고 11분의 13입니다. 사실 여기서는 괄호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시라고 선생님이 괄호를 한 거지 원래는 괄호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 상태에서 약분해 봅시다. 9로 약분을 하니까 10 약분되고 9로 하니까 11 이렇게 됐고요. 17이니까 1, 그쵸? 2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애들 계산한 결과는요. 11분의 20이고요. 뒤에 더하기 11분의 13입니다. 따라서 얘네는 11분의 33이 나와가지고 얘 약분해가지고 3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되죠. 그죠? 번거롭지. 그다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쵸?